점수 잡는
Hackers.
Hat.
Hat. 자, 이 모자는 아까랑 좀 다르다. 그쵸? 얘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모자를 다 hat 그러고요. 그 중에서도 앞에만 챙 달린 야구 모자 스타일을 cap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hat 모자. Put on a hat. 이걸 주목했으면 좋겠어, 선생님은. Put on. 이게 중요해요. On은 어딘가 에란 느낌, 뭔가에 착 붙었을 때 쓰는 표현이야. Put은 두다죠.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착 내 머리에 어떻게 하는 거야? 쓰는 게 바로 put on. 근데 모자를 쓸 때만 put on이 아니라 옷 관련 표현은 다 put on을 써요. 그래서 우리 재킷을 걸칠 수도 있잖아요. Put on a jacket. 팬츠를 입을 수도 있죠. Put on pants. 그죠? 스커트를 입을 수도 있어요. Put on skirt. 아니면 우리 심지어 안경을 쓰는 것도 안경 뭔데? Glasses. 안경도 R이 두 개니까 glass는 유리고 glasses 해줘야 안경이에요. Put on glasses. 안경을 써도 모자를 써도 또 벨트를 둘러도 전부 다 put on을 쓰는 거예요. 거꾸로 벗는 걸 뭘까? 벗는 것. On의 반대말 쓰면 되죠. 그 자리에 off 하면은 뭔가를 벗는 게 되는 거죠. So put off a hat. 모자를 벗다. 참고로 알아두기. 자, 그 다음에 이제 hat의 발음 조심하는데 이 A 소리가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것이 뭐라 그랬지? 우리말로 에이긴 한데 입을 좀 많이 옆으로 벌리라 그래서 hat 아니고 hat, hat 이렇게 에 하면서 발음하는 거야. 오케이, 좋아요.